135회 기출문제 1교시 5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정보통신 중에서 가장 요즘 핫한 요소죠. 예, Mobile Ad-hoc Network에 대해서 냈습니다. 과거의 네트워크들은 시자에서 대부분 사용하는 그 노트북이나 PC 아니면 많아야 뭐 정적인 구조의 요소들의 네트워크 액세스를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많이 달라졌죠. 일단 모빌리티 환경이 됐습니다. 그래서 모바일, 이 모바일의 범주를 어떻게 측정하느냐인데 스마트폰도 될 수가 있고요. 다음에 아주 뭐 약간의 정적인 요소로 할 수 있으면 노트북, 랩탑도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아주 환경 내에서 광역성이나 지역성에서 높은 이동성을 유지하는 드론도 있을 수 있죠. 더 광의로 해서 저궤도 위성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이 Mobile Ad-hoc Network의 정의를 어떤 범주라냐에 따라서 답안 전개 방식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근데 사실상 이 Mobile Ad-hoc Network의 가장 그 IEEE 표준에서 제시했던 거는 약간의 이동성을 가진 게 시작이었어요. 여러 노트북 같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좁은 실내 영역에서 어떻게 하면 이동성을 지원하면서 액세스, 뭐 와이파이 같은 액세스를 유지할 수 있느냐에 대한 게 핵심이었고요. 그거에서 이제 진화됐다고 하면 좀 광의에서 스마트폰까지 해당될 겁니다. 그래서 ad hoc 네트워크는 일단 topology 자체가 없어요. 그래서 이 문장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동적인 topology예요. 아예 없어서 일단 첫 번째로는 내가 어떤 그 네트워크를 구성한다는 건 서로 정보를 주고받고 데이터를 주고받고 통제를 하고 해야 되는 게 기본인데, 그러려고 하니까 그 상대방을 찾는 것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이렇게 ad hoc 네트워크의 가장 큰 특징은 첫 번째로 과거의 정적인 네트워크에서 여러 가지의 전개를 했던 방식으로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기관적 절차를 통해서 일단 주변을 찾아야 돼요. 탐색을 해서 네트워크를 어떻게 구성할 건지 상대방을 찾아야 되고요. 찾아서 이제 topology를 형성합니다. Topology를 형성해요. 그 다음에 topology 형성했죠. 그 다음에 이제 routing을 합니다. 경로를 만들죠. 그리고 이제 전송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절차적으로 계속 지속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리고 topology가 또 바뀔 수가 있죠. 어떤 <clears throat> 이동속이 극대화된다고 하면 연결이 끊어졌다 붙었을 수도 있고 새로운 노드가 추가될 수도 있고, 그렇죠. 계속 그래서 이 루프를 반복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복을 해요. 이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그래서 ad hoc 네트워크를 답안을 전달한다고 하면 요 각각의 단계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ad hoc 과정을 표현해줘야 네트워크가 완성이 됩니다. 그 과정에서 여기에서 보이듯이 아, 이 드론이다 고 하면 드론에 대한 네트워크가 되겠죠. 그럼 고유의 특성이 있을 겁니다. 민주 고속의 이동이 핵심이고, 다음에 배터리를 씁니다. 이런 특징이 있죠. 그럼 아마 여기에 따라서 고유의 네트워크가 달라지겠죠. 내가 만약에 스마트폰이다. 그러면 고속 이동은 안 할 거예요. 그러지만 배터리를 쓰는 건 똑같고, 그 다음에 광역일 거예요. 용이적이 굉장히 크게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리고 노드수가 많다. 이런 일련의 요소들이 이 탐색 과정에서 핵심이 되고, 그 다음에 topology를 구성하는 것도 이것들에 따라서 다 달라지겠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routing입니다. 이런 요소들이 다 반영된 routing을 가지고 고유의 기법대로 고도화되겠죠. 근데 지금 현재 물어본 건 이 전체를 아우르는 ad hoc 네트워크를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이건 개념적으로 접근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런 디테일에서 어떤 기술적 접근이 들어가는지에 대한 그 큰 그림만 답안을 제시하면 됩니다. 그래서 Mobile ad hoc 네트워크는 뭐냐? 개념은 고정된 인프라가 없죠. 모바일끼리 동적 topology를 그때 그때 구성하는 이 즉흥적 네트워크입니다.
그리고 topology는 무너지면 다시 또 탐색을 해서 찾고 연결하고 routing하고 전송하고 하는 걸 합니다. 그래서 이런 그림들은 동적인 요소들을 해야 되고요. 그래서 이 좀 주기적으로 확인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계속 요청 응답을 해야 되고요. 이런 것들이 각 요 절차에 따라서 이루어집니다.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반영을 하면 다 많이 알차게 구성이 되겠죠. 그래서 탐색 단계에서 어떻게 하느냐? 예. 그다음에 topology 구성은 어떤 topology 구성을 할 수 있느냐? Routing은 어떻게 하냐? 전송은 어떻게 하느냐에 대해서 뭐 개념적으로 쓰면 되는데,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요 routing이죠. Routing은 탐색, topology들이 다 결정됐을 때 경로를 결정하게 되고요. 전송되는 것도 요 routing에 대한 방향대로 하게 되죠. 그래서 핵심 기술이 routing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proactive routing과 <clears throat> reactive routing과 proactive routing으로 나눠지는데 뭐 다른 의미는 아니고요. Proactive는 사전에 합의된 대로 결국 topology가 거의 완성이 다 된 상태에서 큰 바뀜이 없으면 proactive는 전체 topology의 네트워크의 그 여러 가지 요소들을 그대로 사전에 합의된 대로 경로를 결정해서 가는 겁니다. 안정적이겠죠. 대신에 아마 사전 합의된 대로 한다면 전체의 노드의 네트워크 routing 경로 테이블들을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될 거예요. 이런 단점들이 있기 때문에 큰 경우에는 맞지 않습니다만, 예, 그래도 그때그때 에너지 소모 없이 정적으로 전달할 수 있을 겁니다. 반면 reactive는 아닙니다. 패킷을 전송할 상황이 발생했을 때 그때 경로를 결정을 하도록 테이블로 갱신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필요할 때만 하는 거예요. On-demand로 해서요. 그래서 active냐 proactive냐에 따라서 이렇게 나눠지고요. 이런 알고리즘은 모드에서 말씀드렸던 어플리케이션 아니면 노드의 고유의 특성에 따라서 다 달라지기 때문에 아마 해당 토픽에 따라서 ad hoc은 굉장히 그 파생이 많습니다. 그러나 mobile ad hoc은 전체적으로 봤을 땐 서서히 움직이는 녀석은 proactive들, 그 다음에 급변하고 급증하거나 아니면 topology가 생성 소멸이 급변할 때는 reactive 요소를 반영하게 되죠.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엔 드론은 reactive가 맞을 거고요. 네. 안 그러면 노트북에 이런 건 proactive가 맞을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는 AODV나 예, OS라 요런 알고리즘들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액세스는 뭐 일반적으로 하겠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요런 답안의 핵심은 요 시간적 절차에 따라서 ad hoc을 전달하는 게 제일 맞고요. 그다음에 그 핵심은 routing이 될 겁니다. 그다음에 뭐 에너지나 보안은 뭐 기타 기술로 여러 가지 할 수 있겠죠. 네, 추천해드리고 싶은 건 절차적인 접근으로 ad hoc 네트워크를 설명하라 하는 겁니다. 요즘 뭐 핫합니다. 그 위에서 그 3번, 4번 문제에서 ERPS처럼 전달광을 all optics에서 광으로 전달하지만 액세스는 이 사용 편리성, 그 다음에 plug and play 등 여러 가지를 때문에 요즘은 전부 모빌리티가 가미된 사용이 되고요. 그래서 Mobile ad hoc 네트워크는 지금 시대에는 꼭 나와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일반 네트워크하고 비교를 했는데요. Ad hoc 네트워크가 다 좋죠. 그냥 마음대로 필요할 때마다 cutover 프로그램을 결정해서 하면 좋죠. 대신에 복잡합니다. 복잡하고 동적이기 때문에 주체도 없고 관리가 안 되고 하는 문제가 있어서 웬만하면 좀 큰 규모는 일반 네트워크를 통해서 하고 어플리케이션에서 specific한 부분에 대해서만 ad hoc을 쓰게 되죠. AI가 들어가면 앞으로 더 ad hoc의 사용은 높아질 거라고 봅니다. 과거에 ad hoc 네트워크가 나왔을 때, 요때는 아마 노트북 수준의 ad hoc을 전개를 요구했겠지만 지금은 드론이나 위성까지 확대된 시대라는 걸 좀 감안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5번 문제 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